꼬밀자매, 여긴 어디?
조양방직. 여보세요, 할아버지? 네, 네. 네. 뭐, 뭐야? 뭐야, 뭐? 언니, 언니, 할아버지가 불났대! 아니, 할아버지가 불이 났대.
불이 났대?
어.
어디 불이 났대?
할아버지가 여기 바지에서 불이 나다.
그래? 그럼 빨리 소방서에 전화해야지.
아야, 또 소방서 전화하자.
어, 소방서 빨리 전화해.
아버지 소방서, 지금 할아버지가 미안해 불이 났다. 말 맞으세요. 하나요?
안녕하세요, 꼬밀자매입니다. 오늘은 조양방직을 방문해보았습니다. 일본 주택 건축 양식의 한옥의 미를 가미한 건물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이곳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로 천구백삼십삼 년 최초의 민족자본으로 설립하여 서울의 경성방직보다 삼 년이나 빠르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 꼬밀자매와 함께 조양방직의 내부를 살펴보도록 할까요?
마네킹 다리? 기사님, 똑바로 좀 가세요. 안녕! 웃기기 웃기기 애기 얌순이.
꼬밀자매는 여기저기를 누비고 있네요. 어머, 이건 추억 속의 놀이기구? 건물이 여러 개여서 매우 넓어요. 아이들이 여기저기 다니기에는 참 좋은데 먼지도 너무 많았어요. 예전 공장의 모습이 이곳저곳 보이네요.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이 무슨 궁궐 같아요.
화장실에 피아노가? 목마까지?
화장실을 기다리는 시간도 지겹지 않겠어요.
이건 뭐지?
우와, 가마솥 세면대? 아빠 손잡고 나들이 갈 때. 어머, 공주님.
엄마, 안아주세요. 내가 여왕이다. 휴, 릴렉스.
미루야, 이게 풍공이라는 거야. 왠지 밤에 보면 정말 무서울 것 같지 않아요? 어, 으스스한 게 정말 무서워요. 아빠와 축구 게임 한 판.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 우리 미엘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은근 볼거리가 많았던 조양방직. 그러나 여기서 끝내면 너무 아쉽죠. 왠지 조양방직 그 시절의 버스 같지 않나요? 버스 내부도 완전 옛날 버스 같았어요. 아이들은 작은 거 하나에도 너무 즐거워하죠. 꼬밀맘도 이런 전화기는 티비에서나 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엘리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헬멧은 꼭 써야겠죠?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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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엘리는 우아하고 귀엽게.
따르릉! 오늘 영상을 보신 언니, 오빠, 동생, 이모, 삼촌 여러분 모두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고 가세요.